사랑하는 예꽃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잘 드렸나요? 강도사님께서 전해주신 하나님 말씀도 잘 들었지요? 역시 우리 예꽃 친구들은 정말 멋져요. 그럼 우리 선생님과 함께 배운 말씀을 기억해 보기로 할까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을 하셨지요? 와, 맞아요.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 미리 어린 양을 준비하여 주시고 기뻐하셨어요. 우리 예뻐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하지 않고 네, 네, 끄덕끄덕하며 순종할 수 있지요? 와, 너무 멋져요, 우리 예뻐 친구들. 그러면 우리 오늘 야곱이 밤새도록 하나님의 천사를 꼭 붙잡고 놔주지 않아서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시고 또 야곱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꼭 붙잡으면 야곱처럼 변화시켜 주세요. 자, 선생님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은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우리 예뻐 친구들 너무 잘 따라하네요. 우리 친구들 칭찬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 바이블 이십삼 쪽 그림과 칠십구 쪽 십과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아, 여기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야곱이에요. 야곱은 복을 받기 위해 형 에서를 속였어요. 그래서 형을 피해 삼촌 집에 도망하여 살았어요. 세월이 흘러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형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어요. 그래도 형을 만나러 집으로 돌아가던 날 밤 기도하고 있던 야곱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야곱은 천사를 꼭 붙잡고 저를 축복해 주세요 하며 밤새 씨름하며 매달렸어요. 우리 씨름하고 있는 야곱의 얼굴을 찾아 붙여볼까요?
이제 날이 새고 해가 뜨려고 해요. 여기 해 뜨는 거 보이죠? 개구리도 일어났어요. 아침이 오고 있나 봐요. 우리 해와 개구리 스티커도 붙여보기로 해요. 날이 새도록 천사를 놓지 않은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어요. 우리 야곱에게 새 이름표를 붙여줄까요? 야곱은 정말 멋지게 변화되었지요? 우리 예꼬 친구들도 멋지게 변화될 거예요. 야곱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신 분이 누구시죠? 네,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자, 선생님을 한번 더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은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한 번 더. 하나님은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 야곱처럼 변화되는 사람이 되도록 해요. 잘했습니다. 이제 하나바이블 책 속의 오감 활동북 이십삼 쪽에 있는 활동을 할 거예요. 우리 예꼬 친구들은 아직 어리니까 잘 보고 예배 후에 꼭 부모님과 함께 해요. 준비물은 십과 오감 활동북 이십삼 쪽과 양면 테이프, 가위, 그리고 지난주 칠 과에서 공부했던 촉감길 있으면 아주 좋아요. 먼저 오감 활동북의 신발과 신발끈을 떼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신발끈에 적혀있는 글씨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새롭게 변화시키세요. 잘했어요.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새롭게 변화시키세요. 아주 잘했어요. 하나님은 새롭게는 왼쪽 신발에, 변화시키세요 글씨는 오른쪽 신발에 붙여볼게요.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자, 멋진 신발이 완성되었어요. 자, 왼발, 오른발 걸어볼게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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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어? 촉감길을 걷다가 친구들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셨으니 친구들을 만나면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용서해줘야 돼요. 우리 엄마 아빠도 한번 안아보고 사랑해라고 말해볼 수 있을까요? 사랑해요. 와, 정말 우리 예꼬 친구들은 짱짱 멋져요. 이제 마칠 시간이에요. 예꼬 친구들 예배가 끝나면 엄마 아빠에게 그림을 보여드리고 성경 말씀을 꼭 들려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림 뒷면을 보면 짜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변화된 예쁜 공주님과 왕자님의 그림이 있어요. 예쁘게 색칠해서 선생님한테 사진으로 보내주시고 오감 활동한 것도 사진으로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시면 선생님이 도장을 한 개씩 찍어줄 거예요. 오늘도 멋지고 예쁘게 예배드린 우리 예꼬 친구들 사랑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